매트리스를 구매하시려는 고객님들께서 자주 문의해 오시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라돈으로부터 안전한지에 대한 것입니다. 저희 회사에서 생산 판매하는 전 제품은 전문 시험기관에 의뢰하여 라돈 수치를 측정한 결과 안전한 것으로 판명되어 안심하셔도 좋습니다. 환경부가 권고한 안전 기준치인 백사십팔 베크렐에 크게 못 미치는 결과를 기록해 안전성을 인증받았습니다. 얼마 전 불거졌던 라돈 침대 사태의 원인은 음이온 파우더라고 불리는 모나자이트 성분을 의도적으로 매트리스에 첨가했기 때문인데요. 모나자이트라는 물질에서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음이온이 발생한다는 잘못된 과학 상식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. 저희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전 제품은 라돈의 원인 물질인 모나자이트는 물론 음이온과 관련된 어떠한 물질도 사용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또한 케이에스 인증을 받은 삼십여 년 업력의 전문 설비를 갖춘 공장에서 직접 제작하고 있어 각종 유해 물질로부터 안전합니다. 엄격한 테스트를 통해 안전 기준을 통과한 믿을 수 있는 소재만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포름알데하이드, 티디아이 톨루엔, 총휘발성 유기화합물 방출량 안전 기준을 통과했으며 비소, 납 등의 중금속이 검출되지 않는 인체에 무해한 소재만을 채택하고 있습니다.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매트리스, 전국 곳곳에 위치한 체험관에서 직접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